하루 동안 여러분은 과연 스마트폰을 몇 번이나 만지셨을 것 같나요? 무려 2600번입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른 수치인데요. 믿어지시나요? 에이 설마 내가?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역행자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자청님이 무조건 읽으라고 권한 책 인스타브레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며 스마트폰이 우리의 일상과 사고방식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 직장인 PC의 하루를 들려드릴게요. 직장인 PC는 팀장님께 드릴 기획안을 오늘까지 작성해야 해요. 그리고 야심차게 출근을 한 PC는 업무를 위해 컴퓨터를 켜고 기획안에 쓸 자료를 찾기 위해 네이버를 켭니다. 그런데 헤드라인에 블랙핑크 리사와 안보현 배우의 열애설 기사가 보여요. 내용과 사진은 보고 싶은데 혹시 팀장님이 모니터를 볼까 신경이 쓰여 재빠르게 스마트폰으로 기사를 터치해봅니다. 왠지 친구들한테 공유해줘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카톡으로 기사를 공유하면 답장이 오죠. 그렇게 열애설 얘기를 하다가 한 친구가 갑자기 밖에 비 온다, 오늘 점심 뭐 먹지? 하면 다른 친구는 배달을 시켜라, 비 안 맞는 이 건물에서 갈 곳은 없냐, 나는 막걸리에 파전이 땡긴다 등 이야기하다 보니 진짜 점심시간이 됐어요. 그렇게 PC는 오전 근무 시간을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예전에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를 기사만 최신 걸로 바꿔본 거예요. 그래서 결국 늦게까지 야근을 했던 기억이 떠올라 사례로 한번 들려드리기 위해 가져와 봤습니다. 그때는 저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몰랐어요. 그저 일이 많다고만 생각했죠. 지금은 알게 됐습니다. 그때 저는 스마트폰의 시간을 도둑 맞았다는 사실을요. 지금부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뇌는 1만 년 전 수렵 채집을 하던 인류의 뇌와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이게 스마트폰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비유를 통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과거에 우리 인류는 식량을 찾아다니며 과일을 따고 동물을 잡아먹어야 했어요. 한번 상상해보세요. 산에서 나뭇잎과 가지로 만든 옷에 칼과 활을 들고 먹이를 찾고 있다고 생각해볼게요. 1만 년 전이니 야생동물, 벌레, 기타 생존을 위협하는 많은 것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당연히 신경은 항상 곤두서 있겠죠? 뒤에서 바스락 소리라도 나면 우리는 황급히 뒤를 돌아보고 무엇이 나타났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바로 살아남기 위해서죠. 지금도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바스락 소리나 낯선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우리의 뇌가 1만 년 전의 인류의 뇌와 똑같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잠시라도 긴장을 풀고 방심해 있다면 아마도 야생동물의 습격이나 다른 위협으로부터 목숨을 잃을 확률이 높아졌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새로운 주변 환경의 변화나 신기하고 자극적인 것들에 관심이 가는 것입니다. 문제는 과거에는 사람의 관심을 끄는 것들이 목숨과 같이 생존과 큰 관련이 있는 것들이었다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는 목숨이 전혀 위험하지 않은 것들에도 뇌가 똑같이 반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의 뇌가 반응하는 것은 도파민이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라고 해요. 도파민은 신경전달 호르몬의 한 종류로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선택하게 만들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동기부여의 호르몬이라고도 하는데요. 분비가 되면 특정한 행동을 하도록 갈망하게 만들어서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에 진동이나 알람음이 울려요. 인스타그램에는 팔로워들의 새로운 컨텐츠 알림, 카톡에 읽지 않은 빨간색 메시지들, 뇌는 그것을 인지하자마자 도파민 분비를 시작합니다. 어서 눌러봐, 열어봐, 재미있는 게 있을 거야, 궁금하지? 이렇게 말이죠. 그렇게 결국 우리는 클릭을 하게 되는 겁니다. 가장 벗어나기 힘든 도파민의 유혹 중 하나는 숏폼을 볼 때라는 생각이 들어요. 릴스, 쇼츠, 틱톡같이 숏폼을 보다 보면 계속해서 스크롤을 올리며 새로운 영상을 찾게 되는데 어느샌가 시간이 훌쩍 지나간 것을 깨닫고 화들짝 놀랐던 것도 다 뇌가 이렇게 작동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도 하루 수십 수백 번씩 스마트폰은 우리의 주의를 빼앗고 도파민을 분비시켜 중요한 일을 해야 할 시간을 훔쳐가고 뇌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그렇다고 스마트폰을 쓰지 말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저도 이 스마트폰 사용하는 것을 매우 좋아해요. 일에도 도움이 되고 정말 쓸모가 많거든요. 다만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기 위한 지식을 알고 있다면 여러분의 삶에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 오늘 컨텐츠의 주제로 가져와 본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스웨덴의 저명한 정신과 전문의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안데르스 한센의 책 인스타브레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책은 스마트폰이 우리의 관심을 어떻게 빼앗아가고 왜 그런 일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명쾌하게 설명을 해주는 책이었습니다. 물론 스마트폰을 현명하게 활용할 수 있는 팁들도 같이 알려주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현재에 집중하고 매일매일 성장할 수 있도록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